내가 널 지켜줄게. 어떤 순간이 와도 어떤 세상에도 그저 네 곁에서 나 난 널 위해 모든 시간 속에 함께 할게. 내 맘에 소중히 새겨놓은 네 모습 너의 향기 기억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 너를 향한 길이었으니까.
잘 있어. 뭐래 잖아. 어, 방금 나 진짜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장난 아니다, 장난. 약간 아이맥스가 아니라 브이알로 연기를.
간지러워.
자꾸 움직이면은 뭐 삐져나간다니까. 진짜 조그마다. 잘 보이지도.
이거를 애,
모아놓으면
너무 작아요?
애들은 애들은 하면 이렇게 잡고 쭉 인서트 할 때 쭉.
끝이야?
어, 애들은 손톱이 작으니까 쭉.
아빠, 아빠도 해야지.
아니야? 아빠는 이런 거 안 해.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해야 돼.
어, 연습이니까 뭐.
연습, 연습, 연습.
잘하네. 이 정도면 됐어.
아까 맹연습 했어요.
근데 우리 별이 왜 갑자기 이렇게 매니큐어에 빠졌어? 한동안 관심도 없더니?
멋진 언니한테 보여주려고.
음, 책방에서 만난 언니? <laughs>
네, 끊고 저희가 한번 다시 예쁘게 한번 바를게요.
아.
너무 좋아.
지금 아빠 이뻐 죽겠다는 표정으로 보고 있지?
아빤 지금 집중하느라 엄청 못생겼거든?
아닌데? 아빠 집중하면 엄청 잘생겼는데?
아빠, 아빠도 해야지.
아니야, 아빠 안 해도 돼. 꼭 해야 돼. <laughs> 어떻게 참았어? 왜 이렇게 간지러워? <laughs> 지워주세요.
아빠가 더 못 발라.
별이가 더 못 발랐어.
너 여기서 뭐해?
어, 언니.
책 보러 온 거 아니야? 왜 안 들어가고? 너무 귀여워.
응.
너 더 귀여워. 귀여워? 너만 왔지 지금?
네.
엄마 고양이 찾아주고 싶어?
그래도 엄마가 버린 걸 수도 없잖아.
이건 비밀인데 사실 언니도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아빠만 있었어. 너가 이 말을 알지 모르겠는데 사랑은 양보다 질이야. 두 명이라고 두 배 사랑받는 거 아니라고. 온전히 사랑해준 사람 한 명이면 충분해. 무슨 색 제일 좋아해? 검정색? 검정색이 제일 좋아? 시크하네.
나랑 똑같네.
이모랑 손 대보자. 이모 손 별로 안 크지? 곧 따라잡을 수 있겠지? 음.
호영아!
어, 어, 별아! 별아!
우리 강 대표가 막 괴롭히거나 그런 거 아니죠? 혹시라도 도움 필요하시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우리 강 대표에 대해서는 제가 아주 잘
감사합니다.
괴롭히기는 무슨.
감정 결과 없었어도 믿었을 거잖아요.
<laughs> 왜 이렇게 가려?
감정 결과 없었어도 믿었을 거잖아요. 어떤 거 좋아하세요? 반짝이? 야광? 종류별로 다 있거든요. 제가 별이한테 특별히 글자 스티커를 붙여보는 건 어떨까요?
안 붙인다고요.
강 대표님 이렇게 써. 죄송합니다. 어, 이사님.
오늘도 부츠컷이에요?
네?
부츠컷이에요, 오늘도?
아, 그럼요. 또 이 정훈이의 이 시그니처 바지, 나팔 바지.
패션.
그 유 시장님 혹시 뭐 강 대표가 막 괴롭히거나 그런 거 아니죠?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면 저한테 얘기하세요. 그 강 대표에 대해선 제가 아주 잘 아니까.
대표님이 조 사장님을 끝까지 믿어주셔서 이길 수 있었어요.
나 믿은 거 아니라니까요.
감정 결과 안 나왔어도 믿어주셨을 거잖아요. 멋지게. 인원이 좀 있는데 예약해 주시고. 예, 예. 아니, 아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네, 그 인터뷰 내용 관련해서. 네네네. 네네. 아, 그런 거 빼주시면 좋겠네요. 네. 아니, 그 예약이 안 된다니까요.
음, 예약이.
음.
It's alright. I heard your heart beating loud. 'Cause your whispers take over my mind.